네, 오늘 고수외전과 함께 하실 분이죠. 인간 에이티엠기 이성웅 고수님, 그리고 이성웅 고수님의 단짝 수봉 씨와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인간 에이티엠기 이성웅 고수님, 요즘 시장에 소문이 그렇게 쫙 퍼져가지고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들고 있다고 하던데.
네, 소문은 역시 빠르더라고요. 사람들이 뭐 줄 서서 이제 들어오다 보니까 번호표를 받아야 될 분위기입니다.
어, 대기번호 몇 번이에요? 대기번호. 대기번호.
번호 한 백삼십삼 번?
백삼십삼 번? 오늘 백삼십사 번 한번 줄 걸어 나와요. <laughs>
백삼십오 번으로 그럼. <clears throat>
네, 이성웅 고수님과 함께 시장을 잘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성웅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온전한 휴가를 즐길 수 있는 시간이 돌아왔잖아요.
네.
와! 진짜 너무 신나요. 그래도 휴가철을 제대로 즐기려면 뭐니 뭐니 해도 시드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행 갔는데 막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 없잖아요.
네. 네.
그러기 위해선 저희 계좌가 돌아와야 하는데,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가장 기대되는 리턴주는? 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오늘 얘기를 해볼 텐데, 먼저 주키즈들에게 물어봤어요. 거리두기 해제, 가장 기대되는 리턴 업종은 어떤 게 가장 강력하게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세요?
여행을 좀 갈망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실 것 같고, 그다음에 저희가 마스크를 벗잖아요.
음. 어.
화장을 해야겠죠. 입술, 뭐 피부 관련된 그런 메이크업 제품들도 좀 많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음. 어. 오. 네, 결과 공개해 주세요.
<laughs>
오, 역시 일 위 여행.
딱 예상대로 결과가 나왔네요.
그쵸? 네. 아, 고수님도 일 위 여행으로 생각하셨어요?
네. 네, 통한 것 같네요, 이 부분은.
오, 정부의 거리두기 전면 해제 발표 이후에 실제로 여행사들의 그 수요에 대한 변화가 좀 있는지.
수요 자체가 뚜렷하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저희가 볼 수 있는 게 삼월 기준으로 해서 해외 항공권 예약 같은 경우가 전월 동기간 대비 이백삼십사 퍼센트 증가를 하고 있고요.
음.
두 번째로 저희가 해외 항공권 예약자가 삼월 기준으로 칠천삼백 명까지 증가를 했습니다. 이게 정상 수치는 한 만 사천 명까지 회복이 돼야 되는데 아직 reopening이 본격적으로 되지 않은 시점에서 칠천삼백 명의 데이터라는 건 대단한 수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행주를 저희가 이렇게 사도 될까요?
저희가 여행주는 매수를 해도 되겠습니다.
오, 맑은.
매수를 해도 되는데 여기에서 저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대형사는 매수를 해도 되지만 중소형사는 매수를 유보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아, 어, 왜요?
왜냐하면 중소형사 같은 경우는 자금 조달 이슈가 존재를 합니다. 유상증자 또는 관리 종목 편입과 같은 자금 조달 이슈가 발생 가능한 중소형사는 배제를 하고 유상증자가 이미 이루어진 대형주들을 편입을 하는 게 수익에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 종목을 뭘 사야 돼요?
고수컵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이성웅 고수의 고수편!
늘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업, 위에 상승의 캡이 안 막혀져 있는 실적에 대한 꾸준함이 보장이 돼 있는 기업입니다.
음.
네, 테슬라?
가장 기대되는 리턴 업종 이 위는 바로 항공주인데요. 항공주를 지금 사두면 좋을까요?
네, 항공주 같은 경우도 지금 사두면 좋습니다.
음,
네.
오.
첫 번째로 항공주 같은 경우는 시월에 본격적으로 국제선의 회복이 예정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그렇다 보니 주가는 매출이 선행해서 팔월, 구월부터 증가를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음. 음.
두 번째로는 칠월, 팔월 같은 경우가 본격적인 여행의 성수기입니다.
휴가.
네.
네.
그렇다 보니 비록 지금 북미 노선 비교해 봤을 때 단가가 두 배 높기는 하지만은 예약률 자체는 코로나 시절 대비해서 다섯 배 정도 증가를 하는 상황입니다. 음. 그렇다 보니 항공주를 지금부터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빨리 사야 되겠네요.
그럼 항공주도 대형주가 있고 중소형주가 있잖아요.
네.
어느 쪽을 좀 더 좋게 보세요?
중저가 항공주 에이케이홀딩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가 일본 중국 노선의 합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어.
지금 실적에서 사십억 이상의 기여도가 바로 발생을 할 수 있는 환경이거든요. 현재 시가총액 같은 경우가 이천팔백사십팔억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서 여행객 추이 회복 오백 퍼센트를 감안을 한다고 하면은 기본으로 시가총액이 삼천이백억까지 상승이 가능한 수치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 접근을 하셔도 된다는 결론입니다.
네, 주키즈들에게 물어본 결과 일 위가 여행주가 가장 많았고 이 위가 항공주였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성웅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위! 바로 화장품이 나왔네요. 선생님, 화장품 관련주 어떻게 보세요?
화장품주의 강세에서 중심이 될 수 있는 게 색조 화장품입니다. 최근에 reopening 이후에 실제로 립스틱이라든지 색조 화장품 판매가 증가를 하는 수치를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사월 들어서 색조 화장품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사십 퍼센트 증가하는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화장품은 기초 화장품들은 어쨌든 꾸준히 써왔고 그 매출도 상당할 것 같은데 화장품을 리턴주로 봐야 될까요?
네. 네. 화장품을 리턴주로 화장품을 리턴주로 봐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reopening 관련 매출의 감소세가 가장 컸던 색조 화장품 관련해서 리턴주로 바라볼 필요가 있겠고요.
오. 네. 어.
대형 화장품보다는 오디엠이라든지 오이엠을 중점적으로 하는 중저가 화장품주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저 고수님한테 질문이 있는데 제 얘기는 아니고 <laughs> 제 친구 얘기인데 진짜로 친구가 이제 아모레퍼시픽을 샀는데 그렇게 썩 반응이 좋지 않다고 제가 전에 들었거든요.
음. 네.
보통 이러면 친구 얘기라고 하면 다 본인 얘기잖아요.
<clears throat> 아니에요.
그쵸? <laughs> 본인 얘기잖아요.
<laughs>
<laughs>
설화수 혹시 쓰시나요? 설화수.
어, 어머니들이 많이 쓰는 브랜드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예, 맞아요.
어머니들이.
옛날.
예, 설화수는 저희가 잘 안 쓰다 보니까 아모레퍼시픽의 주가가 빠진 측면도 있거든요.
음.
중국 사람들이 설화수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나요?
아.
네, 근데 이게 중국 같은 경우도 예전이랑 다르게 샤넬이라든지 뭐 그런 프리미엄 브랜드로 환승을 했다 보니까 아모레퍼시픽은 떠나간 열차가 된 거죠.
음.
약간 포지션이 애매하게 됐군요.
네. 근데 또 하나의 포인트가 달라지면서 아모레퍼시픽이 주가가 상승을 했었습니다.
어떤 거?
그게 이니스프리의 판매 상승이었거든요.
오, 진짜요?
왜요?
왜?
네, 그렇다 보니 다시금 이니스프리의 실적이 올라온다 하면은 아모레퍼시픽의 주가 같은 경우도 그때가 상승의 모멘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면세점주는 괜찮을까요?
면세점주는 지나간 열차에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면세점 규모가 축소되기도 했고 예전보다 마진이 삼분의 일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오.
그렇다 보니 면세점 같은 경우는 접근을 하지 않는 게 낫습니다.
음. 오늘 이성웅 고수님 이 멘트 진짜 별 다섯 개짜리네요. 아니, 모르고 reopening 하니까 면세 딱 샀다가 헉!
음,
마이너스! 이렇게 되면은 어, 너무 슬플 거, 어, 면세점 리턴주가 아니군요.
진짜.
네, 그렇습니다.
저도 그런 줄 알고 물어봤거든요.
네.
오, 어, 너무 크리티컬한
다행.
믿습니다. 가장 기대되는 리턴 업종 사 위, 음식료 업종? 음식료를 리턴주로 보고 매매를 해도 된다. Yes or no.
No입니다. 네. 왜냐하면 음식료 전체 다 같은 경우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슈로 인해서 비용이 늘어나서 하반기부터 실적의 반등이 가능하겠고요. 다만 롯데칠성, 하이트 진로와 같은 제품 가격의 원재료 가격 상승을 빠르게 전가가 가능한 구조를 갖춘 기업은 지금 관점에서도 접근하셔도 되겠습니다.
오.
음.
기타에 보면은 카지노와 그리고 패션 업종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이 두 가지는 좀 어떻게 보세요?
패션 의류 같은 경우는 환경이 달라진다 해도 뭐 바뀌는 게 없다 보니 음.
음, 음.
패스하도록 하고요.
네.
카지노와 관련해서는 오른쪽 손목을 걸 만큼 아주 베스트한 종목이 있다 보니 소악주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오른쪽, 오른쪽 손목을 걸 만큼?
네.
도대체 어떤 거예요? 빨리. <laughs>
여기까지는 이제 주키즈들의 생각을 들어봤고, 고수님은 리턴 업종에 대해서는 어떤 거를 좀 눈 크게 뜨고 보고 계신지.
제가 주목한 리턴주는 항공과 여행이었는데요. 음. 이제 나머지 두 개가 더 있는데 어떤 걸까요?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저희가 더울 때 찾는 거.
힌트 주세요.
아! 에어컨.
네, 맞습니다.
오,
에어컨 같은 경우는 창문형 에어컨 관련한 수요가 작년에 팔십 퍼센트 판매가 증가를 했었어요. 네.
팔십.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렇습니다. 네.
아,
전체적인 원룸 수요 대비해서 아직 오십 퍼센트도 수요가 안 찼거든요. 올해 상당히 덥다 하면은 또 한 번의 시세가 가능한 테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럴 것 같은데 올해 어- 너무 더울 것 같아요.
저희 실제로 수봉 씨랑 아까 방송 촬영 전에 그 얘기 했었거든요.
네,
올해 진짜 더울 것
음,
맞아요.
같다고.
네네네네.
그럼 또 어떤 섹터에 좀 주목하고 계시나요?
작년만큼 더위가 올해까지 이어진다고 하면은 전력 양계와 관련된 또 관련주들이 부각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음.
스마트 그리드라는, 네네네, 들어보셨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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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예, 예, 예.
네네, 스마트 그리드, 네.
전기에 대한 공급을 보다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거든요.
음.
예, 그렇다 보니 여름에 전력 예비치가 한계에 다다를 때 테마로 스마트 그리드 관련주들이 움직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방송을 보시다가 올 여름 핫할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이성웅을 검색하시고 채널 추가해주세요.